이제 엘프님 중에 한 분이 저한테 그런 디엠을 주신 적이 있어요. 저한테 딱 하셨던 말이, 쌤, 저 발목 가동성이 안 좋은데 이게 스트레칭이나 뭐 백날 운동을 해도 나아지긴 하는 걸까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아, 당연합니다. 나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제 생각에 의견을 말하는 것보다는요, 논문을 준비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과학적인 근거로 이렇게 어떤 strength 운동을 하고 어떤 스트레칭을 하면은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거를 알려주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 제가 이번에 사실 들고 온 논문은요, 제가 논문을 조금 읽으, 읽으면서 할 거라서 노트북이 살짝 옆에 있어요. 어, 제가 이번에 본 논문은 사실 두 가지 논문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좀 최근이라고 하기까지는 그렇게 최근은 아닌 게 이천이십일 년도 거예요. 사월 이일 날에 나온 거고요. 제목이
Fascial therapy, strengthening exercise, and taping in a soccer player with recurrent ankle sprain, a random control trial.
Fascial therapy라고 하는 거는 근막 치료하는 거죠. 아니면은 마사지라든지 스트레칭 하는 근막 치료법이라든지 그거랑 strength exercise 강화하는 운동이랑 그리고 테이핑. 어, 여러분 kinesiology taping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래서 이렇게 테이핑으로 이렇게 발목을 테이핑하는 거가 ankle mobility를 증가하는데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쓴 논문 중에 하나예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ankle이 한번 나가게 되면은 range motion이라 그래서 가동 범위도 많이 줄어들게 되고요. 그 다음에 통증도 있고 아무래도 힘도 많이 줄어들게 될 거고요. 자세도 불균형이 많이 생기게 되실 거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The objective was to evaluate the effectiveness of the fascial therapy and strengthening training program combined with kinesio taping in improving ankle range of motion.
실험에 참가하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었냐면은 강화하는 운동과 그 다음에 근막 치료하는 법과 그 다음에 kinesio taping까지 해가지고 ankle의 mobility에 개선을 하고 그 다음에 통증을 없애면서 stability와 strength를 높이는 그런 논문을 어, 준비를 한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는요, 되게 결과가 재밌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Eccentric이라고 하는 거는 어, concentric은 근육을 수축하는 건데 eccentric은 근육을 이완시키는 strengthening 법이에요. 그래서 이 strengthening 법과 근막 치료를 했었을 때 어, ankle의 mobility와 힘과 stability, 그 안정성이 훨씬 좋아졌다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되게 신기한 결과가 나온 게 하나 뭐냐면 테이핑을 했었을 때는 그렇게 큰 변수의 개선이 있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게
The use of taping techniques failed to provide a greater improvement of the study.
Kinesiology 분들이 테이핑을 많이 하고 운동선수분들도 발목에 테이핑을 조금 많이 하기도 하는데요. 사실상 그거는 결과적으로는 이 논문에서 말하기는 결과적으로는 테이핑이 그렇게 효과가 있다고는 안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에 읽어드릴 어, 다음 논문은 어떤 거냐면요. 이천이 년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그래도 오래된 논문이긴 한데요.
Rehabilitation of the Ankle After Acute Sprain or Chronic Instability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잠깐씩 해석을 하면서 봐드릴게요. 이 논문에서는요, ankle이 다쳤을 때, 그러니까 이제 발목이 삐었었을 때, 모빌리티가 약해졌었을 때, 어, 단계별로 운동을 하는 방법으로 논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recommendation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저는.
Early functional rehabilitation of the ankle should increase range of motion exercise and isometric and isotonic strengthening training exercise.
이제 early functional rehabilitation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초기 단계의 운동을 하실 때 ankle mobility, range of motion, 가동 범위를 움직이는 그 운동법과 그리고 이제 isometric 운동법이라 그래가지고 내가 힘은 주고 있지만 움직임은 되지 않고 있는 동작들 있잖아요. 제가 발목을 올리는 동작을 하는데 저항하면서 거기에 힘을 가하는 운동들을 이제 isometric 운동이라고 하고요. 그런 운동들을 처음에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In an intermediate stage of the rehabilitation, a progression of the proprioception training exercise should be incorporated. 그래서 이제 proprioception training exercise라는 게 중간 단계인 rehab 단계에서는 들어가야 된다는 말이고요.
Advanced rehabilitation should focus on sports-specific activities.
그 다음에 이제 advanced로 조금 더 강화된 강화된 rehabilitation exercise에서는요, 어, 스포츠에 맞는 activity를 조금 조금씩 첨부를 하면서 이제 운동선수분들이나 이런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이 자기의 운동에 맞게끔 들어가야 된다라는 하는 말이에요.
Although it is important to individualize each rehabilitation program, this well-structured template for ankle rehabilitation can be adapted as needed.
그래서 지금 여기 논문에서 말하기는요, 모든 사람들마다 개개인들마다 다 다른 rehabilitation 프로그램이 필요하긴 하지만 어, 잘 짜여진 template으로 이게 사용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서 이거를 지금 논문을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가동 범위를 많이 늘리시고 싶다, 발목의 가동 범위를 늘고 늘리시고 싶다 하면요, 아킬레스 tendon 쪽을 마사지 한다던가 스트레칭 한다던가, 그 다음에 밴드 운동 같은 걸로 non-weight bearing exercise 이렇게 당기는 거 있잖아요. 수건이라든지 밴드를 발에다가 걸어놓고서는 스트레칭으로 당기는 동작들을 하셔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여기서는 하는 말이 일단 pain-free stretching for fifteen to thirty seconds, ten repetitions, three to five times per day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일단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처음에 시작하는데 음, 제일 필요한 게 뭐였냐라고 했었을 때 passive range of motion, 어, 가동 범위를 움직여주는 건데요. 이거는 내가 내 힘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요. 누군가의 도움으로 인해서 어, 발목을 누가 내 발을 아니면은 내 혼자서 나 혼자서라도 발목 잡고서는 이렇게 혼자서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passive range of motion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Achilles tendon 스트레칭 아까 하고요. 제일 좋은 거는 non weight bearing에서 스트레칭을 먼저 하고 non weight bearing이 괜찮아지면 이것도 똑같이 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 하되 열 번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하루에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통증이 없어진다. 그러면은 이제 weight bearing으로 서서 중력을 이용해서 몸 무게를 사용을 해서 이 Achilles tendon을 스트레칭 하시는 방법을 하시면 되고요. 똑같이 통증은 없어야 되며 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잡아주시고요. 어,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하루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파벳 exercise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요. 발목으로요. 알파벳 A, B, C, D, E, F, G 하면서 A부터 Z까지 발목으로 움직이시면서 어, 발목을 돌리시는 운동인 거예요. 추천하는 거는 두 번에서 세 번 per hour. 한 시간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를 하고요. 하루에 네 번에서 다섯 번 해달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isometric exercise. 제가 아까 말했던 isometric exercise입니다. Isometric exercise는요, 오 초에서 십 초 동안 잡고 있어요. Muscle을 hold하고 있고요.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repetition을 해주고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하루에 해주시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strengthening exercise, plantar flexion, dorsiflexion, inversion, eversion 들어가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는 이제 strengthening exercise로 isotonic exercise라고 하죠. 그건
The resistance can be provided by 뭐 rubber weight.
그런 걸로 이제 조금 저항을 하게끔 하는 concentric exercise를 들어가면 됩니다. 이거는 maintain muscle contraction for four to ten seconds for concentric and eccentric 두 세트를 열 번 정도 하고요. 세 번에서 다섯 번을 하루에 해달라고 하네요. 수건 위에다가 다리를 올, 발을 올려놓고요. 발가락을 이렇게 curve 해가지고요. 타월들을 이렇게 움직이는 동작을 하는 거고요. 이거는 열 번을 두 세트를 해주시고요. 똑같이 세 번에서 다섯 번 하루에 해주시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toe raise, heel walk, toe walks. 이거는 우리 까치발 들고서는 다니시는 건데요. 열 번 정도 까치발을 올렸다 내렸다 하고 세 세트 정도 하는 거 추천해 드린다고 하는 바인 것 같아요. 이게 바로 Early Functional Rehabilitation이에요. 제가 방금 다 말한 게 다 첫 번째 해야 되는 동작들이네요. 이제 Intermediate Functional Rehabilitation에 들어갔었을 때는요, 초기 단계에서 조금 level up이 돼서 중간 단계가 되었을 때 이제 하시는 운동법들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wobble board라고 아시나요? 이렇게 unstable 된 불안정된 이렇게 wobble하게 이렇게 보드인데 나무 판자일 수도 있고 뭐 보스 공일 수도 있고요. 조금 밸런스를 맞추게 하는 운동법 중에 하나인데요. 그거 할 때 뭐 circular wobble board 같은 거에다가 clockwise나 그 counter clockwise로 body의 밸런스를 맞추면서 처음에 시작은 두 발로 하고요. 그 다음엔 한 발로 버티기 이런 걸로 밸런스 맞추는 운동들을 어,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하시면 되게 좋고 어, 눈을 뜨고 했었을 때랑 또 눈을 감고 했었을 때랑 느낌이 다르거든요. 처음에 시작은 눈을 먼저 뜨고 하셨다가 쉬워지시면 눈을 감고 밸런스에다가 포커스를 조금 더 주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환자분은 이제 눈 감고 있으면은 저희가 이렇게 등이나, 등이라든지 몸이라든지 이렇게 물면서 스텝을 잘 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동작인데요. 다섯 번에서 이십 번 정도 하루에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하는 거를 했다고 하네요. 음. 그게 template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Advanced Functional Rehabilitation에서는요. Wobble board exercise 똑같이 아, 밸런스 잡고 wobble board 하는데 그래서 밴드 같은 거는 한 다리에 끼고서는 그 다음에 wobble board라든지 평평하지 않은 지면에다가 다리를 올려놓고서는 하는 Advanced Rehabilitation Exercise가 그거고요. 그 다음에 walk jogging 오십 퍼센트 walking이랑 오십 퍼센트 조깅을 가는 게 Advanced Rehabilitation입니다. 그래서 영 점 이 킬로미터 정도를 조금 조금씩 늘려가면서 어, 조깅을 하고 반 조깅하고 반 러닝하고 반 조깅하고 반 러닝하는 거를 이제 마지막 Advanced Rehabilitation으로 들어가는 게 이, 이 리서치의 저건 목표였던 것 같아요. 이 논문이 되게 좋은 점이 뭐였냐면은 운동하는 rehabilitation 단계를 세 단계로 나눠서 초기 단계, 중기 단계, 그리고 맨 마지막 advanced rehabilitation 단계까지 세 개를 다 해놓고 모든 사람들이, 모든 환자분들이 이 template에 맞춰서 운동을 어, 재활치료를 하지 않아도 괜찮은데 이게 그냥 교과서 같은 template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초기 때에는 그냥 어떤 어떤 운동들을 하고 중기 때에는 조금 더 해서 밸런스랑 그리고 마지막 advance 때는 조금 activity에 따라서 걷기랑 달리기, 달리기랑 뛰기 이런 거를 조금씩 조깅이랑 뛰기 이런 거를 어, 같이 넣어가면서 재활을 하는 게 더 좋다라고 하면서 strengthening exercise, mobility exercise, 그 다음에 stability exercise 세 개를 다 필요로 하는 재활 운동법을 알려주는 논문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주변에 뭐 축구를 하던가 농구를 하던가 발목이 뛰신 분들이 있으시면은요, 어, 무조건 침만 맞고 아니면은 무조건 치료만 하러 다니고 핫찜질, 온찜질만 하고 그렇게 누워있고 움직이지 않고 그러지 말, 그런 치료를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운동, 재활로 가-, 다시 약해진 근육들, 약해진 인대들, 그러고 이제 발목이 부상된 부분을 가만히만 놔두는 게 아니라 다시 더 강하게 만드시는, 어, 똑똑한 재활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제가 알려드린 모든 지식들이 여러분들한테 더 득이 되고 살이 되는 지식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제가 어, 찾아뵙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See ya!